빨리 찍고 <laughs> 집 가고 싶어. 제일 없는 거를 하게
아, 맞아. 이제. 어, 진짜 대박. 헐, 멋있다.
네, 에따리브르 도랑쥬는 지금 라뜰리에 데 퍼퓸이라는 브랜드 안에 프랑스 niche perfume 브랜드이고요. 첫 국내 팝업 스토어를 선보이고 있고 파격적인 브랜드 디엔에이나 철학을 깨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과감한 아이덴티티가 돋보이는 <laughs> 브랜드예요.
저희 반가운 얼굴 해적 실장님도 오늘도 어김없이 어김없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갑자기 일하는 척 방금까지 저랑 수다 떨고 있었는데 갑자기
우리 차례 언제 오나?
해적 실장님은 지금 퇴근이 하고 싶다.
빨리 찍고
빨리 찍고 <laughs> 집 가고 싶다.
빨리 업로드해야 되겠다.
<laughs> 워커홀릭이다. 열심히 촬영하고 있는 우리 해덕 실장님과 유진님. 유진님 얼굴이 좀 새빨개졌는데, 자, 지금 크래비티의 정모님이 앞에서 지금 인터뷰하고 계시거든요. 저희도 살짝 들어가서 정모랑 형주님 한번 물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번에는 이쪽 카메라 봐주시면 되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크래비티 정모 코스모폴리탄 넵 알겠습니다.
형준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요?
<laughs> 코스모폴리탄 넵 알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예.
사장님, 사장님.
해줘?
여기 우리, 우리 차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보대행사 컴플리트 K 김지혜 차장입니다.
와, 저의 이미지와 맞는 향수 하나 추천.
<laughs> 약간 여리여리해 보이시지만 생각보다 또 시크하십니다.
어머.
<laughs> 그래서 저는 헤르만이라는 향수를 추천.
어, 좋은데? 공중에 뿌려봐도 돼요, 사장님?
그럼요.
오, 어떤 향일까요? 우와, 이거 되게, 이거 되게 중성적이고, 뭔가 이렇게 해양의 이런 뭔가 바닷속을 이렇게 해서 표현력이 좀.
네, 그러니까 저 맞아요. 와.
<laughs>
브랜드 안에서도 되게 인기가 많아요. 사실 매니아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향수라서.
어. 에따 리브르 도랑쥬에서 어, 다양한 향수도 직접 체험해보고 브랜드 담당님들이 추천해주신 향수도 맡아보고 크래비티도 촬영하고 이렇게 팝업 스토어에서는 일정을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다양한 다른 향수 매장들도 같이 둘러보면서 아, 진짜 오늘 나의 one pick 향수는 무엇일까? 어? 요즘 향수 진짜 어떤 게 좋지? 이런 거 같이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Go! 와, 마르지엘라. 근데
너무 궁금해요.
어, 좋다 이거.
여기 약간 이미지로 다 이렇게.
어? 맞다. 와, 선배 이거 진심.
헉, 너무 좋다.
이불. 이런 거 보면 제일 없는 거를 하게 되잖아요.
아, 맞아. 이게 인기가 많다는 얘기잖아요.
어, 자, 지금 제일 없는 거. 어, 제 취향은 아니고.
<laughs>
우와, 쿠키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음, 진짜 좋다. 음,
음.
근데 이렇게 나오면 진짜 선물하기도 그니까 받으면 진짜 기분 좋겠다.
그러니까요. 이거, 이거.
이거예요?
너무 좋죠.
음,
최근에 나온 건가 본데요? 이거?
어, 좋다. 진짜 좋다.
아, 너무 좋은데?
아, 뒤에 노트가 다 써있다. 이렇게 top note, base note 이렇게 다 써있네요. 음, 예쁘다. 제가 좀 가보고 싶었던 매장들만 좀 다 찍고 와봤는데 어떡하지?
응.
지금 내 돈 내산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들어가가지고 최저가 비교 한번 해보고 <laughs> 저희 그럼 이제 회사로 다시 복귀해볼까요?
어. 네.
샤넬, 디올, 퍼퓸 드 말리. 안녕하세요. 또 제가 계속 나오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팀에 제가 늘 막내 에디터라고 소개를 했지만 사실 실질적인 막내는 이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짜라란. 어, 갑자기 예쁜 척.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유튜브에 올라가는 그런 다양한 디자인들, 그리고 코스모폴리탄에 올라가는 다양한 디자인들을 맡아주신 오에이피고, 근데 요즘 오에이피인데 그 영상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고 출연도 하고 다 한다고 들었는데 맞아요?
네.
저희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발겠습니다를 위해서. 그러면 저는 중성적인 향기를 좋아한다 했는데 명훈님은 그럼 평소에 어떤 향 좋아해요?
그래도 매혹적인 향 당연히 샤넬이죠.
샤넬!
아, 샤넬, 샤넬.
이거는 솔직히 의식한 걸로 생각하겠습니다.
아, 아니에요.
이거 내가 고르라 그랬거든.
의식 전혀 안 했고요. 아, 아,
어디 한번 긴 머리 한번 선택해보시겠어요?
아, 네네. 네네, 그럼요, 그럼요.
네, 코코 마드모아젤 샤넬 이거 한번 뿌려볼게요.
어떡하지? 오늘 끝나고 약속이라도 잡아야 되나?
자,
어머, 벌써 좋아.
어, 너무 좋다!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이거 진짜 샤넬이다.
너무 좋아.
헤어 미스트를 뿌리는 사람들 보통 그런 향수의 독한 냄새나 알코올 냄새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뿌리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뿌리긴 뿌렸다를 조금 드러내고 싶은 사람들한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음, 음. 가지고 이제 훈녀 스킬 좀 쓰려고요.
어, 좋지, 좋지. 좋지, 좋지, 좋지. 지방시가 너무 이쁘다. 이쁘다. 이거 우와, 너무 좋아, 이거!
좋다.
살짝? 너무 달콤하고 되게 러블리하고 어, 러블리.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러블리한, 러블리한. 첫 데이트 느낌.
어, 설렌다.
약간 첫 데이트 느낌.
첫 데이트 사실 향수 안 뿌려도 향수 뿌려줘야지.
약간 좀 설레고, 음. 지방시 최고.
지방시 최고. 퍼퓸드 말리 향수 매장을 갔었잖아요. 거기서는 이제 신제품을 보여드렸는데 저희가 하나를 또 다른 걸 보여드리려고 이걸 핑크색을 가져왔습니다.
음. 귀여워.
퍼퓸드 말리는 진짜 패키지가 예뻐요.
음.
이것도 한번 맡아볼게요. 우와, 되게 다르다 이거는.
음.
생각보다 되게 시원해요. 음, 음, 뭔가 달콤함이 있어.
알프스 산맥 같아요, 알프스 산맥. 약간 그런 느낌.
저 끝에 있는데 처음부터 달콤함을 빡 난 달콤하다가 주는 게 아니라 속에는 나는 살짝 달콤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뭐 이런 느낌?
맞아.
제법 달콤해. 뭐 이런.
어.
우리 마지막 이제 하나 볼까요?
아, 마지막 그래도 향수하면 조말론이죠. 어.
그렇죠. 촬영 일자로는 아직 출시를 안 한 삼월 달에 출시 예정인 블로썸 컬렉션이라는 스타 매그놀리아 코롱 뭐 요 향수인데 이거 한번 저희 맡아볼게요.
<gasps> 어머. 어머. 네.
이제 근데 다 똑같은 향이 나. 잠깐 잠깐 이쪽에다가 해서 I know, I know.
음.
레몬!
어.
아, 요건 참을 수가 없어서 제가 지금 자료를 열어봤거든요. Top note. 레몬. 봄이면 또 뭔가요? 벚꽃이죠.
아.
꽃 보러 갈 때 이런 거 뿌리면 이게 뭐 벚꽃에서 나는 냄새인지 너한테 나는 냄새인지 음, 이런 멘트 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 꼭 이제 기억해 주시고요.
아, 그치. 아! 아! 네, 너무 설레고요.
이제 향수 맛밖에 안 나거든요, 밥에서.
그쵸, 그쵸.
어.
내가 뭘 먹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번 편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앞으로는 다양한 시즌에 좀 더 새로운 향수들이 많이 나오면 가끔씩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이 다음에 보고 싶은 향수 댓글로 써달라고 하는 거 어때요?
음. 너무 좋죠.
저희가 적극 반영해서 대신 리뷰해드림. 저는 어... 향수 좀 맡아봤다 싶었던 모먼트를 보여줄 수 있었던 이 레몬 캔디.
아.
아. 다가오는 계절에 제일 어울리는 향? 좋아요.
캠퍼스에서 누가 이걸 뿌리고 지나갔다?
아, 뭐 걷다가 그냥 뭐 저, 저기요.
아, 그냥 바로 그냥. 어? 어머.
벚꽃이세요? <laughs> 바로 조금도 그걸 틈 주지 않는다고.